진사가.
자, 오늘 이제 현대시 2강. 아우, 빨리 달리고 있죠? 오늘 목표는 현대시 4강까지?
네?
모르겠다. 일단은, 최대한 많이 빼자, 우리가.
네?
뺄 거는. 자, 일단 가. 요 작품 노정기라는 작품인데, 좀 이육사 원래 작품과 좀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잘 봐. 니들이 기억하는 이육사는 뭐야?
음.
독립운동가지. 그래서 강한 어떤 정신? 저항 정신이거든. 그래서 시가 세. 아주 셉니다. 근데 이 시는 조금 약간 달라요. 그래서 그거 쓰면 일단 주제 자체가 이육사의 삶을 그려냈다고 보면 돼. 자, 주제 쓰고 이 작품의 특징 좀 정리를 해주면, 지나온 삶의 고통과 비애. 지나온 삶의 고통과 비애 다루고 있고, 이 지나온 삶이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슬프다 이건데, 요게 좀 이 시의 특징, 화자의 이 삶에 대해서 화자가 생각하는 게 비극적 자기인식이야. 아, 나 정말, 아, 나 왜 인생이 있다고야, 뭐 이런. 그래서 비극적인 자기 인생 요거 기억해 주시고, 이 노정기 하면 이 노자 길노자에 길정자, 길에 대한 기록, 뭐 요런 이야기인데, 일단 이 노정기의 뜻풀이를 좀 써주면, 여행한, 그냥 사전적 의미야. 여행한 길의 경로와 내가 어디 어디 갔는지 그래 길의 경로와 거리를 적은 기록. 요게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로서의 노정기라는 의미고요. 그럼 여기서 여행한 길, 아, 우리 길의 의미 알죠? 근데 주제가 지나온 삶의 고통과 비애잖아. 화자의 비극적 자기인식이잖아. 아, 이 길, 화자의 뭐? 무슨 길?
고된 삶.
고된 삶, 인생이다 이지. 인생의 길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다. 내 인생의 기록 남겨볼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작년 고3 4월 달에 나왔던 지문이야. 모의고사로. 그래서 작년 그거를 활용해서 또 내신어 할 수 있고요. 선생님. 자, 들어가 보자. 이 작품 조금 어려워. 목숨이란
아,
마치 멋있지 않나? 깨어진 배조각이래.
왜죠?
왜죠? 이제 봐야죠. 자, 그럼 우린 목숨이란 마치 깨어진 배조각이다. 요게 되겠지. 자, 그럼 목숨이란 이것이다. 무슨 법?
이,
은유법이 되겠지? 근데 직법 될 수도 있어. 깨어진 배조각처럼 요렇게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목숨이란 깨어진 배조각이다. 요렇게 하면 은유가 되고. 근데 중요한 건 은유든 직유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바로 목숨을 뭐에 비유했다는 거? 깨어진 배조각에 비유했다는 거지. 그럼 목숨이 뭔관념이 되고? 원관념이 되고, 요 깨어진 배조각이 보조관념이 되겠지. 그럼 어떠한 유사성이 있냐? 요게 되겠지. 여기서의 목숨을 그래서 요렇게 해석하고 가야 돼. 화자의 삶 자체를 얘기하는 거야. 말 그대로 내 삶이란 마치 뭐와 같다? 깨어진 배조각과 같다. 말 그대로 깨어진 배조각. 내 삶은 산산이 뭐한 삶?
부서지.
부서진 삶이다. 무가치한 삶이다. 가치가 없는 삶이다. 깨어진 배조각 갖고 뭐라겠어? 헛된 삶이다. 그래서 아까 비극적 자기인식. 온유야! 네 삶은 깨어진 배조각이니? 아, 아직 안 태어났지? 맞다. 자, 여기저기 흩어져 마을이 한 구죽죽한. 여기서 한 구죽죽한은 구질구질. 구질구질. 성준이 생각하면 돼. 자, 구질구질한 어촌보다도 어설프고. 자, 그럼 여기 어촌보다. 진영아, 뭐뭐보다. 그럼 무슨 법이 돼야 돼?
뭐보다요?
어.
비교. 비교. 이거 법이라고 불러요?
그렇지. 이것도 그냥 비교법이라고 불러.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어촌보다니까 뭐하고 뭐를 비유한 거야? 뭐하고 뭔가를 지금 비교한 거 아니야?
말과 어촌.
마을, 어기저기 흩어져 마을이 구질구질한 어촌보다 어설프다. 이 마을이 그 어촌이야.
그러네요.
어.
목숨?
깨어진 배조각. 한마디로 나의 어떤 삶? 부서진 삶. 요거와 요 어촌을 지금 뭐하고 있는 거?
비교.
비교하는 거지. 비교를 해서 내 삶이 더 어떻다?
좋겠다.
더 구질구질하다. 더 구질구질하다. 그래서 비교를 통해 화자의 고단한 삶을 뭐 할 수 있어? 부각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겠지. 고단한 삶을 부각시키면서.
마을이 구질구질한 어촌.
그렇지. 마을이 구질구질한 어촌. 근데 그 어촌보다 내 삶은 더 어떻다? 더 구질구질하다. 오케이. 이 구질구질한 삶을 끝내려면 니들에게 이제 255일이라는 시간을 잘 활용해야 된다. 안 그러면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오늘 밥 먹으러 갔는데 친구들 셋이서 왔는데 셋이 쪼로롬이 정시 파티 셋이서.
온유 진짜 기대되네. 255일 있다 어떤 걸 받아올지.
조주면 유학 갈 거예요.
어디 보내준대?
집이 부자야?
아, 네.
어디로 저기 어디로?
미국 가요.
파키스탄?
뭘 파키스탄이야?
고향으로 떠나는 거야?
꺼져.
아니야.
소말리아 해적하러.
가자지구. 가자지구로 떠나요.
가자지구요?
약간 관상이 소말리아 해적.
맞아.
그쪽 가서 나는 해적왕이 될 거야 하고 살아도 되겠다 야.
악마의 열매 꼭 찾아가.
쌤 배 타기만 해봐요.
쌤 커버 탄다.
온유야, 내가 배 따위 탈 거 같니? 나 바빠.
쌤 배-
스카이 간호학과 가야 돼. 나 바빠 임마.
쌤 제주도 고향 갈 때 수영해서 가시잖아.
그래. 그 정도도 내가 못 갈 줄 알았나. 삶의 티끌만 오래 묵은 포범처럼 달아매었다. 자, 삶의 티끌만. 그럼 삶의 티끌이 뭔지는 알지? 티끌. 티끌만도 못한 인생 이러잖아.
아주 작은 먼지.
먼지. 그러니까 이 나 삶의 이 티끌. 한마디로 요것 또한 요거야. 부서진 삶. 내 삶이 다 부서져가지고 이제 먼지가 된 거야. 이것이 오래 묵은 포범처럼 달아매었다. 내 삶은 오래 묵은 포범 같다. 다 찢긴 뭐 돈만 같다. 다 부서진 그 돌같이 달아매었다. 직유법. 그리고 오래 묵었다라는 걸 통해서 이런 부서진 삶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었다. 내 삶이 이런 다 부서져가지고 오래 묵은 것처럼 계속 이런 삶을 살았다. 자, 그래서 시련과 고통 속에 살아온 삶이 되겠지. 우리 온유의 삶 보는 것 같네요. 그러면서 온유는 생각하겠지. 야, 진영이는 기뻤다는 젊은 날이었건만. 진영이 항상 기쁜 것 같아. 그치? 정우도? 아, 정우도 맞다. 아픔이 있었지. 아, 미안. 잠깐 잊고 있었다. 너도 아픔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픔 저도 있었는데.
아, 아이고, 길었다. 짧고.
동네 보고.
남들은 기뻤다는 젊은 날이었건만 말 그대로 이번에도 비교. 남들은 다 어떻게 사는데? 기쁘게 사는데 화자의 삶과 비교를 통해서 누구의 삶을, 남의 삶을 자신의 삶과 비교를 통해서 비극적인 삶이 또 부각되지. 나만 왜 이래? 나만 왜 맨날 까요? 진이야, 남 말할 때 아니잖아. 가만히 있어. <laughs> 너도 만만치 않잖아. 진이야, 아직도 밤마다 울어?
예?
어. 밤마다 내 꿈은 서해를 미항하는 짱구와 같아. 온유야, 잘 봐.
네.
너 밤마다 너 꿈을 꾸는데 서해를 밀항하는 짱구와 같냐? 네가 255일 있다 이럴 수도 있어. 서해를 밀항하는 짱구.
원양어선이요?
아니. 너네 밀항의 의미를 몰라?
아, 미랑.
몰래.
몰래 들어가는 거. 불법 체류자들. 그치? 그치?
뭘 나야?
내년에 갑자기 가다가 이게 경찰한테 불심검문 걸렸는데, 신분증 줘봐요 했는데, 없어요 해서 조회봤더니 안 나오고.
지금 여기에 불법 체류 중인 거 아니야?
255일 뒤가 아니라 이미 불법 체류 중이에요.
우리나라 공권이 왜 이렇게 됐니? 자, 말 그대로 서해를 밀항하는 짱구 타면 내 삶이 어떤 것 같아? 이 밀항선에서 탔을 때의 느낌을 얘기해봐, 이온유.
네?
기분이 어땠어, 미랑?
어떤 거야, 저런 밀항선에 탔을 때의 느낌.
기분이 어땠어?
떨리죠?
그렇지. 뭐 떨리겠지. 불안하고 초조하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위태롭고 요런 삶. 짱과 같아. 소금에 절고 조수에 부풀어 올랐다. 그럼 소금에 쩔고 조수에 부풀어 오르고. 자, 문정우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겠지. 말 그대로 이게 의미하는 건 세상의 풍파, 즉 시련과 고난. 아주 그냥 저런 거에다 쪄들었다. 힘들게 살았다. 나 젊을 때도 항상 불안했고 이렇게 살아왔다. 자, 항상 흐릿한 밤 암초를 벗어나면 태풍과 싸워가고. 자, 여기 중요한 거. 자, 암초를 벗어나면 어찌어찌해서 암초를 벗어나. 근데 이제 누구랑 싸워? 태풍과 싸워. 그러면 우리 준서 아가씨, 준서공주, 여기서의 암초와 <laughs> 태풍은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네.
마이너스.
갑자기 준서공주 변성기가 왔나? <laughs> 자,
마이너스요.
그렇겠죠. 자, 말 그대로.
어우, 담배신데.
자, 오케이. 부정적 현실과 맞서 싸웠다라는 거고, 여기도 잘 들어야 돼. 어려운 문제 하나. 화자가 싸워온 삶이야. 이 부정적 현실이 화자가 싸워온 삶인데, 여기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이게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이거 비밀로 갈까? 아, 귀찮다. 그치? 자, 말 그대로 삶이 암초를 벗어나 태풍과 싸우고, 별 중요한 포인트 하나 쓸게. 이거 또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 거냐? 자연현상이잖아, 저거 자체가. 말 그대로 태풍이라는 거, 암초라는 거 다 전부 다 자연현상입니다. 자연현상을, 이 자연현상을 말 그대로 화자의 고단했던 삶. 자, 자연현상을 통해 화자의 그 고단했던 삶을 뭐하고 있다? 형상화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맞는 말이지. 자연현상을 통해 고단했던 화자의 삶을 형상화시키고 있다.
따대.
뭐라고?
아니요, 아니요.
아,
싸워온
싸워온. 싸워온.
삶.
싸워, 싸워.
싸운 삶.
그럼.
죄송합니다, 권예림님. 아이고, 내가, 아이고, 우리 서울대 의대생님을 몰라 뵙고 죄송합니다. 제발, 나중에, 찾아와가지고 어디 가서 제 스승이라고 하지 마시죠. 나 이러지 않아, 나중에를. 자, 말 그대로 고단했던 삶을 형상화. 그럼 이 고단했던 삶을 다시 화자의 노정이라고 나올 수도 있지. 제목이 노정기니까. 그래서 노정을 형상하고 있다. 이렇게 제목의 의미를 형상하고 있다. 오케이. 자연현상을 통해. 전설에 읽어본 산호도는 구경도 못하는 그곳은 남십자성이 비춰주지도 않았다. 그럼 얘가 지금 전설에 읽어본 산호도는 구경도 못하고 전설 속에서 산호도 보고 싶었대. 근데 구경도 못했대. 남십자성. 자, 그래요. 글씨 똑바로 써야지. 권예림 씨가 잘 보려면 오타를 한 글자 한 글자. 자, 근데 이거 보고 싶고 얘도 지금 날 비춰줬으면 해. 그럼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일 것이고. 그럼 화자가 바라는 게 되겠지. 화자가 살면서 원했던 삶의
아,
아니요, 제가 알아서 알아볼게요.
희망. 이제 부담되셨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 이럴 연기 아닌데. 문정 빨리 사과해요, 대신.
죄송합니다.
오케이. <laughs> 자, 쫓기는 마음. 느낌표. 지친 몸이길래. 자, 쫓기는 마음하고 느낌표 찍었으니까 이 느낌표에 딱 뭐
강,
느낌표. 뭐가 쓰였다?
영탄.
영탄. 그렇지. 느낌표 딱 쳐박아놓고 이제 어디 숙이려고. 이렇게 영탄. 쫓기는 마음, 지친 몸. 화자 이것도 다 고통스러운 삶이 되겠지. 이길래 그리운 지평선을 한숨에 기울으면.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이거야. 잡아. 얘는 진짜 어떤 삶을 사는 것 같아? 힘들고 지치고 고통과 시련막이지. 그치? 근데 그 다음 여기를 잘 봐야 돼. 그리운 지평선을 한숨에 기오르면 요 기어 오르는 행위의 의미가 뭘까? 그리운 지평선을 기어 오른다라는 건 시도는 한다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뭐는 있는 거야, 이 새끼도. 이 삶에서 벗어나려는 의지는 있는 거야.
의지.
요 부분이 포인트 잘 보라고. 여기 극복 의지는 있다고 봐야 돼. 어떻게든 기어 오른 거야, 그리운 지평선을. 근데 기어 오르면 그 밑에 뭐라 하냐? 시궁치는 말 그대로 더러운 물이 잘 빠지지 않고 썩어서 질척질척하게 된 도랑의 근처. 오케이? 이해되지? 온유야. 삶이 시궁치잖아. 그지?
이거 왜요?
시궁치는 열대 식물처럼 발목을 에워쌌다. 아, 오르고 싶지만 이놈의 시궁치가 나를 뭐하고 있어?
제발.
막고 있다.
얽어매고 있어. 말 그대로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화자의 삶을 얽어매는 존재.
그러니까 한마디로 벗어나고 싶지만 뭐 할 수 없다. 벗어날 수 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새벽 밀물에 밀려온 거미 인양. 새벽 밀물에 밀려온 거미 인양. 다 싸가 빠진 소라 껍질에 나는 붙어왔다. 요거 마지막 중요. 말 그대로 새벽 민물에 밀려온 거야. 밀려온 거미 인양. 그러면 마무리 쭉쭉쭉 지어봅시다. 여기 밀려온을 봐. 밀려온. 밀다가 아니라 밀리다가 되겠지. 그러면 요렇게 화자의 삶 자체가 지가 온 게 아니라 저 새벽 밀물에 뭐 된 거야? 밀려온 거야. 그럼 이 새벽 밀물은 화자가 어찌할 수 없는 외력이 되겠지. 외부의 힘. 이거에 지금 밀려왔다라는 건 화자의 의지가 드러나면 안 되죠. 안 되죠. 그리고 주체성도 드러나면 안 되죠. 비주체성이 나와야죠. 전혀 주체적이지 못하게 외부에 의해서 요렇게 거미 인양 연약한 존재로서 다 싸가 빠진 소라 껍질에 나는 뭐 하고 있다? 붙어왔다. 그러고 살아왔다라는 게 되겠지. 즉 카메라 비교해 정말 수동적이고 보잘것없는 삶, 붙어서 살 수밖에 없는 기생적인 삶, 기생성, 요것도 나올 수 있겠네. 먼 항구에, 자, 먼. 자, 우리 소라, 먼 할 때 뭐 하고 니은 이렇게 해놨네?
네.
뭘까?
음.
뭐 하고 바로 받침으로 니은을 썼어야 됐잖아.
네.
근데 받침으로 안 쓰고 이렇게 해서 니은 써놨네?
이거 말로,
말로
이거 뭐라고 하지? 표현을 해요?
이걸 뭐라 불러?
저도 모르겠네요.
아이고! 자, 준서 언니 뭐야?
아니.
그렇지. 시적 허용. 우리 준서 언니가 어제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 목 상태가 <laughs> 그리 좋지 않네요. 자, 시적 허용. 그리고 또한 일부러 이렇게 시적 허용을 씀으로써 손진희 씨, 먼 항구.
예.
그러니까 그냥 먼 항구가 아니라 먼 항구가 되잖아. 그럼 좀 더 뭐를 느끼게 해줘?
거리감.
그렇지. 좀 더 거리감을 느껴고 노정에 흘러간 생활을 들여다보며 하며 자신의 삶을 항구에 들여다보다. 그래서 마지막에 쓴다라면 아, 화자가 자신의 그 고단한 삶을 이렇게 아, 머릿속으로 뭐 해보고 있구나. 회고하다, 회상하다. 요걸 되돌아보겠다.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지. 부정적인 자기인식이 가득한 시. 여기까지. 안녕. 온유의 산상과 따자.